함께 말씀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받은 은혜를 귀중하게 여겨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지 잠시 나누어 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받은 은혜를 우리가 잘 깨달아야 합니다. 내가 얼마나 큰 은혜를 받은 자인지 우리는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니엘서 십 장 십구 절에 보니까 이르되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여 라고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그렇게 축복하시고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오늘도 동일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는 큰 은혜를 받은 자여, 큰 은총을 받은 자여 라고 그렇게 말씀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이 받고 있는 은혜를 깨닫고 있습니까? 은혜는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미 있는, 이미 나에게 있는 은혜를 발견하는 것도 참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이미 주신 은혜를 우리가 발견하기를 소망합니다. 은혜는 우리가 부어지고 있습니다. 먼저 일반적인 은혜로 하나님은 지금도 전 세계 모든 인구의 사람들의 심장을 뛰게 하시고, 오늘도 이 새벽에 우리가 앉아있는 이유도 우리는 밤에 잠시 잤을지 몰라도 우리의 심장은 자지 않고 계속해서 뛰었다는 것입니다. 혈액을, 혈액을 돌게 하고 호흡을 하게 하고, 누가 하게 하는 겁니까? 내 의지로, 어, 나의 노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 호흡을 붙들어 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내가 의식하지 못하고 있는, 어, 잠자고 있는 중간에도 하나님은 일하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모든 이에게 공기를 주시고, 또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도 내려주시니라. 하나님은 지금도 은혜를 주십니다. 씨를 뿌리면 열매를 나게 하시고 거두게 하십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동식물과 각양, 각, 각양, 각색의 곡식과 곡물들과 수확물들을 오늘날도 얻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먹게 하십니다. 그것을 사람들에게 다 주셨습니다. 너무 많이 먹어서 요즘은 영양 과잉입니다. 너무 많은 은혜를 얻은 것입니다. 아름다운 계절을 허락하시고 햇살을 허락하시고 또 온 우주를 붙드시고 태양계를 쉬지 않고 붙잡아 주셔서 오늘도 하루가 시작됩니다. 해가 뜨고 달이 지고 하루하루가 기적이고 은혜입니다. 온 우주 가운데, 우리 지구 가운데 여러분과 제가 이렇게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것은 음, 확률로 따질 수 없는 엄청난 기적입니다.
우리는 생각보다 기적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은혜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이와 반대로 더욱더 특별한 은혜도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나 같은 죄인을 살려주신 예수님을 오늘도 알게 하시는 은혜입니다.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좋은 또 교회를 만나서 사명까지 덤으로 주신 은혜입니다. 예수 믿는 것도 감사하고 감격하고 감사한데 또 좋은 공동체를 주시고 좋은 사람들을 주셔서 단순히 천국 가는 인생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이 땅에서도 부지런히 천국을 이루어가고 천국에 동참하는 삶을 살게 하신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주시고 그것에 동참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어떤 이쁨을 받았기에, 어떤 선택을 받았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은혜를 주셨는지 그것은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그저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이 외에도 부모님, 부모님의 은혜, 스승의 은혜, 나에게 허락하신 교회와 국가의 은혜, 내 속에 내주하시는 성령의 은혜가 있습니다. 이것을 발견하고 이것을 얼마나 감사할 줄 아느냐가 중요합니다. 내게 있는 은혜, 사실은 더 우리가 받지 않아도 될 만큼 이미 많은 것들을 받고 이미 많은 것들을 우리가 가지고 있습니다. 문제는 그 은혜를 얼만큼 발견하느냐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미 우리에게 과학자들은 말하기를 우리 뇌의 몇 프로밖에 사용하지 못한다 그렇게 말할 때도 있는데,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의 것들을 다 깨어서 사용하지 못한다 뿐이지 이미 다 주셨다라는 그런 사실입니다. 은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미 우리에게 많은 은혜를 주셨고 지금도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는데 우리가 가리어서 그리고 감사하지 못하고 영적으로 열리지 않았기 때문에 얼마나 얼마나 많은 축복과 은혜와 우리가 그런 풍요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곤란을 겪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가 더욱더 발견하고 그리고 그것에 더욱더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눈이 열어지기를 우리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내게 주신 은혜를 더욱, 더욱더 발견하게 해주시고 민감하게 반응하게 해주시고 내게 주신 것들로 인하여서 하나님께 더욱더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가 그런 자세로 나아가면 더욱더 우리가 우리 가운데 은혜가 충만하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두 번째로 받은 은혜를 소중히 여겨야 됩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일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예수님은 돼지에게 진주를 던지지 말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소중한 것을 헛되이 쓰지 말라는 것입니다. 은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받은 은혜를 소중히 여겨야 하는 것입니다. 에서는 창세기에 나오는 에서, 야곱의 형인 에서는 자신의 장자의 특권을 죽 한 그릇에 팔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에서에게 준 그 귀한 영적인 그 권위와 그 권리를 소홀히 여겼고 순간적인 육의, 육의 본능과 육의 충동에 하나님의 소중한 것들을 넘겨버린 것입니다. 영적인 것을 육적인 것에 우리가 팔아넘기면 안 된다는 그 교훈을 우리는 배울 수 있습니다. 야, 에서가 순간적인 그 배고픔을 이기지 못하여서 영적인 것들을 팔았을 때 그는 나중에 받을 축복이 하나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은혜로 시작했다가 은혜를 저버리고 쇠락의 길로 가버리는 것만큼 안타까운 일은 없을 것입니다. 성경에도 그런 예가 종종 있습니다. 은혜는 받는 것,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을 잘 간직하고 쏟지 않고 팔지 않고 잘 유지하는 것도 너무너무 중요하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무엘상에 나오는 그 엘리 제사장과 가문을 보십시오. 엘리 제사장. 분명히 처음에 제사장으로 부름받았을 때는 그 엘리도 아마 은혜가 있던 그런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점점 시대에 편승하고 그리고 점점 우둔하여짐에 하나님의 은혜를 소홀히 여기고 그것을 귀한 줄 모르고 둔감하게 사는 시간이 지속되면서 엘리는 그, 그의 자녀와 함께 타락의 길을 걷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 엘리의 가문을 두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무엘상 이 장 삼십 절에 빨간색 글씨를 보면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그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소중히, 은혜를 소중히 여기는 자를 하나님은 소중히 여기고, 그렇지 않은 자, 에서 그리고 엘리, 여러 또 여러 성경에 나오는 은혜로 시작했다가 육으로 끝난 여러 사람들을 향해서 하신 말씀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고 끝까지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나도 존중히 여기리라. 그러나 나를 멸시하고 나를 귀히 여기지 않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 엘리의 가문처럼 우리도 그렇게 영적으로 둔감하게 되어지는 가정은 혹시 없습니까? 엘리의 가문이 그렇게 쇠락의 길을 걷게 된 원인에는 엘리의 영적인 우둔함이 가장 컸습니다. 받은 은혜를, 받은 자리를, 받은 영, 영적 대제사장이라는 그 위대한 사명이요. 우리는 보기에 엘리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그 당시에는 엘리 대제사장, 대제사장은 가장 높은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존경받고 처음에는 위대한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귀한 자리도 아무리, 아무리 귀한 그런 환경과 조건과 하나님의 선택이 주어졌다 할지라도 그것들을 지켜내지 못했을 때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 일어났다라는 것입니다. 몸무게를 십 킬로그램 빼는 것도 중요하죠. 몸무게를 십 킬로그램 뺐어요. 몸무게 킬로, 어, 체중계 올라가서 환호성을 지릅니다. 그러나 알아야 됩니다. 그때부터 시작이라는 것. 십 킬로그램 빼, 빼는 게 시작, 그것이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십 킬로그램 뺀 상태를 어떻게 합니까? 유지하는 게 더 힘들잖아요. 시작은 그러니까 십 킬로그램 뺐다. 물론 그것도 시작이지만 진짜 시작은 그, 그 몸을 어떻게 유지할 것인가, 그 건강함을 어떻게 유지할 것인가. 체중계 올라가서 야호 외치고 바로 내가 먹고 싶은 음식들을 다 시켜서 먹고 일주일 만에 다시 십 킬로그램를 불어버리면 오히려 시간을 해치고 몸을 해치고 더 안 좋은 결과로 이전보다 상황이 더 안 좋, 안 좋아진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은혜를 받았으면 야호 하면서 내 마음대로 편안하게 영적인 경계를 늦추고 살아갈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내가 받은 은혜를, 내가 받은 사명을 귀하게 여긴다면 그것을 어떻게 하면 내가 잃어버리지 않을까, 더 기도로 깨어서 더 영적으로 깨어서 그 은혜를 우리가 지켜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게 주신 그 은혜를 발판 삼아 더 큰 은혜를 사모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 믿습니다. 은혜 받았다고 안심할 때 우리는 넘어집니다. 선줄로 생각할 때 그때가 넘어지기 가장 좋은 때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계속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될 이유가 그것에 있습니다. 은혜를 받으면 더 그 은혜를 발판 삼아 기도하고 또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의 맛, 은혜의 맛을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우리 학생들에게 세상의 미디어와 그런 문화들을 보지 말라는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그 마치 세상의 미디어와 그런 것들은 그 인스턴트 음식, 음식과 동일합니다. 각, 각종 조미료와 화학물과 각종 첨가제를 곁들인 인스턴트 음식입니다. 그것에 입맛을 들이면 영적인 깊은 맛을 느끼는 그 미각을 상실하게 됩니다. 기도가 재미없어지고 예배가 재미없어지고 티비가 재미있어지고 예능이 재미있어집니다. 그러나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학생들도 경험해 봤을 겁니다. 수련회 때 은혜를 받고 또 내가 기도회 때 눈물 콧물 흘리면서 은혜를 받고 하나님 앞에 부복하며 그렇게 하나님 앞에 순결한 기쁨과 깨끗한 기쁨을 경험했을 때 그때 어떤 마음이 듭니까? 아, 내가 왜 그런 더러운 것들을 봤지? 내가 왜 별로 시덥잖은 것들을 보면서 웃고 있었지? 보기 싫어. 보지 않을 거야. 그렇게 그런 이렇게 마음의 정화, 정화됨, 영적인 정화, 그런 것들을 아마 느껴보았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그것들은 인스턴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을 먹으면 영적인 깊은 맛, 기도의 맛, 예배의 맛, 그런 것들을 느낄 수가 없습니다. 우러나오는, 영적으로 우러나오는 것들을 경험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은혜 받, 기도, 은혜 받는 것보다 티비 보고 게임하는 게 더 재밌어지면 안 됩니다. 더 경계하면서 재미가, 재미 잃어버렸습니까? 기도의 재미 잃어버렸습니까? 예배의 재미를 잃어버렸습니까? 목숨을 걸고 그것을 찾아와야 됩니다. 기도의 재미, 예배의 재미, 하나님과 만나는 교제의 그 기쁨, 그것을 잃어버리면 단순히 잃어버렸구나 그렇게 끝나면 안 됩니다. 목숨을 걸고 그 기쁨과 재미를 찾아와야 됩니다. 내 자녀의 눈빛이 예배 시간에, 기도 시간에 점점 점점 동태눈이 되어갑니까? 목숨 걸고 자녀에게 그 기쁨을 찾아줘야 됩니다. 좋은 옷 사주고 맛있는 음식 사주고 또 재미있는 것을 갖다 줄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영적인 기쁨을 이 아이 가운데 회복할 수 있을까? 부모님이 머리 맞대고 심히 고심하고 고뇌하면서 그렇게 해야 됩니다. 여행 계획을 짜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계획을 짜줘야 됩니다. 아이를 위해서 교회의 지도에 맞추어서 어떻게 하면 영적인 것에 반응할, 반응할 수 있게 할까? 영적인 재미를 느끼게 할까?
그것을 느끼게 해야 됩니다. 이번 주 수요 예배 때 제가 드림 일 층에서 예배를 드렸는데 우리 초등학생 친구들의 찬양 소리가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스피커로 덮을 만큼 늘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 초등학생 친구들의, 제가 이번 초등학생 친구들의 그 영적인 순수함, 그 순전함, 듣고만 해서도 회복이 되는 그런 순전한 찬양, 정말 찬양하는 걸 너무너무 재밌어하고 아홉 시 반 넘어서까지 기도하는데 기도하는 것을 뭐 너무너무 재밌어하고 그 재미를 지켜주는 것이 저와 여러분이 해야 될 일이고, 그러기 위해서 다른 모든 것들을 우리가 차단하고 또 보호하고 지킬 건 지키고 또 싸울 건 싸워줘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너무너무 소중한 그 영적인 은혜들을 받고 있는데 정말 바, 받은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이것을 지켜주고 더 느끼고 깨달아, 깨닫게 할 수 있을까? 정말 그 고민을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중학생이 되고 고등학생이 되고 대학생이 되면 될수록 더 깊이가 이 영적인 재미와 영적인 깊이가 깊어지는 은혜가 있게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머리가 굵어져서 재미없고 머리가 굵어져서 이제는 다 알아서 무감각, 무감각한 그런 엘리의, 엘리의 가정처럼 전개되는 것이 아니라 뻔하게 그렇게 멸망의 길로 타락의 길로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아니라 오히려 나이가 들면 들수록 더욱더 더욱더 하나님 앞에 순전한 마음과 그 갈망 가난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얻어내고 은혜를 지켜내고 은혜를 발전시켜 나가는 우리가 되어지기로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은혜 받을 때를 알아야 되는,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이 절에 보니까 우리 빨간색 글씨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오늘이 가장 은혜 받기 좋은 때인 줄 믿습니다. 악마들이 지옥에서 회의를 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기독교인들을 전부 실족시킬 수 있을지 그렇게 회의하는 자리였습니다. 한 젊은 악마가 의견을 냈습니다. 간단합니다. 기독교인들을 전부 죽이면 됩니다. 그때 늙은 악마가 고개를 저으면서 말했습니다. 옛날에 그 방법을 썼는데 되레 손해를 봤어. 기독교인 한 사람을 죽이면 그 피가 씨가 되어서 오히려 몇백, 몇천으로 늘어났거든. 그때 또 다른 젊은이가, 젊은 악마가 일어나서 말했습니다. 그러면 죽이지 말고 옥에 가두어서 전도하러 돌아다니지 못하게 그렇게 막읍시다. 그러자 늙은 악마는 그것도 쓸데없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감옥에 갇히면 다들 기도하고 찬송하는 바람에 영적인, 그들의 영적인 세력이 더욱더 올라갔다는 겁니다.
듣고 있던 다른 악마가 말했습니다. 여기저기 아프게 매질하고 고문하면 어떨까요? 그러니까 이 늙은 악마가 또 말합니다. 그것도 소용없어. 매를 한 대 때리면 그 상처난 자리에서 예수가 몇백 개씩, 몇천 개씩 생겨나. 그렇게 말했습니다. 한참을 고심하던 끝에 늙은 악마가 갑자기 회심의 미소를 지으면서 말했습니다. 그래, 우리 그냥 전부 하도록 내버려 두자고. 그리스도인들이 신앙생활 잘 하도록 하자. 예수 잘 믿게 하고 방해하지 말고 기도하게 하고 성경 읽게 하고 전도하게 하고 예배하게 하고 사랑하게 하고 그렇게 내버려 두자. 그 대신 그들의 마음속에 이렇게 속삭이자. 내일부터 하자. 이 마음을 심어주자. 내일부터, 내일부터. 오늘은 쉬고 내일부터 하자. 이 마음을 심어주, 심어주자. 그렇게 회의가 끝난다는 것입니다. 혹시 사단의 회의에 걸려든 성도님 계십니까? 오늘 해야 될 기도, 내가 오늘 해야 할, 오늘 드려야 될 예배, 오늘 읽어야 될 말씀, 오늘 해야 할 순종, 오늘 감당해야 될 그것들을, 사명들을 미루어두고 내일로, 내일로 미루어둔 우리 그런 성도님 계십니까? 사단의 전략은 그것입니다. 미루어두는 것입니다. 오늘 받을, 받을 은혜를 미루어두는 것입니다. 지금 받을 은혜를 나중으로 더 미루어두는 것입니다. 지금은 바쁘니까, 지금은 상황이 이렇기 때문에 상황이 괜찮아지면 이라고 생각하면서 미루어두는 것입니다. 사단이 하는 일은요, 때를 놓치게 하는 겁니다. 때를 또 보지 못하게 하는 겁니다. 때를 놓치게 할 뿐만 아니라 때를 보지 못하게 합니다. 지금은 열심히 이것을 해야 할 때인데, 지금은 기도할 때인데 사업을 번창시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몰두합니다. 그렇게 이십 년, 삼십 년이 지납니다. 사업 말고 남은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속아간다는 것입니다. 지금은 자녀 교육을 해야 할 때고 집중해야 될 때인데 더 중요한 것들이, 급한 것들이 눈에 보여서 그것에 집중한다고 이것을 놓쳐버립니다. 삼 년, 사 년밖에 안 되는 이 귀중한 시간을 나중에 다른 시간과 바꿔서 막대한 피해를 입고 후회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때를 놓치게 하고 때를 보지 못하게 합니다. 이것을 해야 될, 하나님 일을 할 때, 하나님 일에 집중해야 될 때 그것을 보지 못하게 하고 다른데 우리 눈과 마음을 팔리게 해서 결국, 결국 인생을 돌아보면 아, 정말 바쁘게 살아왔지만 정말 힘들게 살아왔고 정말 바쁘게 살아왔고 하루가 어떻게 지나는지 모르게 살아왔는데 내가 중요한 건 하나도 건드리지 못했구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는 하나도 내가 건드리지 못했구나. 하더라도 수박 겉핥기식으로 하다 말았구나. 그렇게 우리가 후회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다시 한번 여러분 돌아, 돌아봅시다. 다시 우리의 삶을 돌아봅시다. 나는 어디에 집중하고 내 마음을 어디에 쏟고 있습니까? 은혜 받을 때를 알고 거기에 맞게 행동하고 있습니까? 말씀 마무리합니다. 은혜를 귀중히. 은혜, 은혜 받을 때가 지금입니다. 우리가 받은 은혜를 깨닫고 받은 은혜를 우리가 발견해야 됩니다. 그리고 받은 은혜를 정말 소중히 우리가 여겨야 됩니다. 이것을 다른 것과 에서처럼 영적인 것들을 육적인 것들과 바꿔서 팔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은혜 받을 때를 우리가 잘 깨달아서 내일이 아니라 바로 오늘 이 순간에 우리가 하나님 내게 주신 그 은혜를, 그 분량을 채워서 기도의 분량도 채우고 받을 은혜의 분량도 채우고, 그것이 가장 지혜로운 삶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 나에게 주실 은혜를 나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를 나도 귀중히 여기겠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소중히 여기고 축복하여 주신 은혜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그 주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마음에 적시고 찰랑거리는 수준이 아니라 충만하게 푹 깊이 잠겨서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자유한 그런 오늘 새벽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